아, 방금 소개받은 송위진입니다. 아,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음, 이제 지역 문제와 관련된 지역 대학의 역할 관련된 것입니다. 어, 이건 뭐 특별히 구체적인 내용보다는 일종의 이제 프레임 전환과 관련된 내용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최근에 어, 산학협력 얘기를 많이 하는데 에, 이게 좀 이제 제 생각에는 좀 시대착오적인 측면이 있어서 어, 그걸 좀 다르게 좀 해석하는 음, 얘기들을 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그 이제 저는 이제 혁신 정책을 전공을 했는데 이천십 년대에 들어오면서 이 과학기술 혁신 정책의 커다란 그 프레임 전환이 있습니다. 그런 프레임 전환이 어, 국가 차원의 혁신 정책뿐만이 아니라 지역 혁신 정책, 이제 좀 더 내려와서는 대학 정책, 지역 정책의 변화까지 지금 이끌어내고 있는데요. 그런 내용들이 지역 문제를 해결하는 활동에 좀 반영될 필요가 있겠다라는 맥락에서 준비를 했습니다. 아, 지금 이제 그 제목은 전환적 혁신 정책입니다. Transformative Innovation Policy라고 그러는데, 어, 이게 어, 이제 이천십 년대 초반에 새롭게 등장한 음, 접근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인 문제의식은 그렇습니다. 그동안에 혁신 정책이 주로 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알앤디 투자를 하는 것이었는데 한 삼십 년 동안 많은 투자가 이루어져 왔습니다. 근데 그래서 첨단 기술이 개발이 되고 첨단 산업이 만들어졌는데 문제는 기후위기는 전혀 해결되지 않고 오히려 더 심화되고 양극화도 더 심화되고 그리고 인구 구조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에 대한 대응은 전혀 안 하고 있고, 그래서 이게 뭐냐 이제 이런 질문들이 나오기 시작했죠. 그리고 결정적인 계기가 이천팔 년의 금융위기였습니다. 그 금융, 금융위기를 겪으면서 사람들이 이제 다시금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 기업들의 경우도 이제 이천팔 년에 겪으면서 아, 이제는 우리 기업이 이익만 추구해서 그리고 주주를 위해서 활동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지역사회, 지역에서 근무하는 사람들, 그리고 이제 일반 소비자들, 이해 당사자들과 같이 가야 되는 이런 접근들이 필요하다라는 이제 이해 자본주의적 접근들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유명한 미국에서도 미국의 전경련과 같은 조직들이 이제 그 이해자 자본주의, 주주 자본주의가 아니라 이해자 자본주의를 주장을 하면서 이제 이에스지와 관련된 논의들이 많이 전개되기 시작을 했는데, 이 혁신 정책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천 년을 거치면서 우리 사회가 직면한 도전과제로부터 과학기술 발전, 혁신활동, 연구활동을 수행해야 된다는 이제 그런 움직임들이 나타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게 이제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된 이런 흐름들이에요. 그래서 전환적 혁신 정책. 그래서 우리 사회가 직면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시스템을 바꿔야 된다. 두 번째는 이제 New Ambition Oriented Innovation Policy라고 그러는데 이제 신임무지향적 혁신 정책입니다. 여기서 임무는 소셜 미션입니다. 기후위기 대응, 고령화 대응과 같은 소셜 미션이고요. 이제 최근에 이제 그 이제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이제 이 임무지향적 혁신 정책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자기가 하고 싶은 연구, 뭐 산업 발전을 위한 연구도 좋지만은 이제는 우리 사회가 직면한 여러 가지 난제들이 있기 때문에 그 난제를 중심으로 해서 연구를 그리고 개발 활동을 수행해야 된다는 이제 이런 흐름들이 나오기 시작을 했고, 이제 프로젝트 수준에서는 이제 사회에 책임질 수 있는 연구와 혁신에 대한 논의들이 활발히 전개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세 가지 흐름은 이제 각기 따로 이제 따로따로 진화를 했는데 어느 순간에 가서 이제 서로 묶여지게 되면서 광의의 관점에서 봤을 때 전환적 혁신 정책으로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이 전환적 혁신 정책은 이제 많고 빠른 혁신이 아니라 좋은 혁신을 추구를 합니다. 그래서 사회적 도전과제에 대응해서 출발점을 잡고 그걸 통해서 알앤디와 혁신 활동을 수행하고 그걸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고 그 부산물로 산업을 혁신해 나가는 이런 전도된 이제 프레임을 주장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제 이게 사회적 도전과제에 대응하는 거기 때문에 그 현장에 있는 시민사회의 참여와 시민들의 역량 강화들을 얘기를 하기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그 과정에서 이 사회혁신이 이루어짐과 동시에 산업혁신이 이루어지면서 산업발전과 사회혁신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그런 이제, 이제 양손잡이죠. 양손잡이적 접근들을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특별히 제시되다 보니까 기존의 그 하위 번두에 있는 정책, 정책들도 다 이제 재해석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회적 도전과제 해결을 시작을 해서 그거에 기반한 연구개발 정책, 그거에 기반한 산업혁신 정책, 그거에 기반한 뭐 지역혁신 정책, 그거에 기반한 뭐 대학 정책, 이런 식으로 이제 재해석이 이루어지기 시작한 거죠. 특히 이제 이 그 대학과 관련된 연구활동들은 이제 공공연구와 관련된 것인데, 이제 연구활동도 이제는 사회적 난제로부터 출발하는 그 초학제적 연구, 그러니까 이제 분과 간 융합뿐만이 아니라 전문가와 현장에서 활동하는 활동과 같이 연구를 하는 초학제적 연구들을 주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도 얘기했듯이 소셜 미션을 중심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 지역 혁신 정책도 지역 문제 해결에서 시작을 해서 그걸 통해서 이제 여러 가지 활동 조직해 나가는, 그래서 결국엔 지역 전환을 꾀하는 그런 정책적 전환들을 주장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제 이런 것들이 구체적으로 구현이 된 게 이제 이 아까 말씀드렸던 임무지향적 혁신 프로그램인데요. 이건 명확하게 나와 있던 바와 같이 이제 해결해야 될 문제를 정해 놓고 그걸 이천삼십 년까지 아주 구체적으로 목표를 정합니다. 뭐 미세먼지를 어, 얼마까지 줄인다, 그리고 미세 플라스틱을 얼, 얼, 무슨 농도까지 줄인다, 뭐 이런 구체적인 목표를 제시해 놓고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동안에 각계 약진해왔던 산업활동, 뭐 연구개발활동, 그리고 이제 뭐 사회혁신활동, 뭐 다양한 활동들을 통합해내는 접근들을 합니다.
연구가 이런 방식으로 진행이 되기 시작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틀들이 이제 여기저기서 이제 보편적으로 지금 논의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건 이제 지금 이유의 제구 차 프레임워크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이제 전, 이 틀 가지고 이제 모든 그 사업들이 다 정리되기 시작을 했고, 이제 우리나라도 지금 아마 이런 틀로 가지고 논의들이 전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요한 건 이제 이런 미션과 구체적으로 해결할 목표를 정하는 과정에서 과거에는 전문가들이 정했거든요. 전문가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회의가 딱 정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게 소셜 미션이기 때문에 이해 당사자들이 들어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미션을 정하고 목표를 정할 때 어떻게 그 이해 당사자들이 참여를 해서 이것을 정할 것인가가 이제 중요한 이슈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과정에서 또 오히려 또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이제 공동체 형성이 되게 되겠죠. 그런 작업들을 수행해 나가면서 새로운 방식으로 연구개발 활동을 수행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제 지역혁신 정책도 똑같은 틀들이 이제 반영이 된 거죠. 그래서 과거에 우리 지역혁신 정책은 클러스터 정책 얘기를 많이 합니다. 지금도 뭐 계속해서 클러스터 얘기를 하고 있죠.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 지금 여기서 새롭게 얘기되는 것들은 지역의, 지역의 그 혁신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산학연 연계 뭐 이런 것들을 주장을 해왔는데, 이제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이 일정한 정도의 그 역량을 축적시켰기 때문에 이제는 그러한 역량을 지역의 도전과제 해결해서 어, 출발하는 접근들로 바꿔야 된다는 주장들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제 그걸 통해서 새로운 형태의 문제 해결 방식, 그리고 사회 문제 해결과 동시에 산업 육성이 이루어진다는 이런 주장들을 하기 시작을 한 거죠. 그래서 일종의 이제 그 앞서 그 윗단에 내지는 좀 더 일반적인 혁신 정책의 변화가 지역 혁신 정책에도 반영이 되는 이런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건 좀 구체적으로 이제 지역 혁신 정책 관련된 프레임들을 얘기를 하는 건데요. 이제 우리나라는 요 이 세대 정책, 클러스터론이죠. 여전히 지금 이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전북 같은 경우 탄소 클러스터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뭐 이런 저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자원들이 지역에 많이 투입이 됐죠. 됐는데 문제는 이제 지역마다 거의 비슷한 내용들을 담고 있고, 중요한 건 여기서 나온 뭐 연구 성과나 아니면 연구 활동들이 지역에 붙지 않고 뭐 서울로 가거나 아니면 글로벌하게 가는 이런 모습들을 보이면서 이게 이제 지역 문제 해결에 과연 얼마나 기여를 했느냐. 여기서 지역 문제 해결이란 건 뭐 지역의 고용을 창출하고 뭐 지역의 문제를 해결하는 이런 다양한, 다양한 것들 모두 포함하는 것들입니다. 그런 이제 문제 제기들이 있었고, 두 번째는 이제 지금 이제 주력 산업이 예, 발전해 왔던 지역 같은 경우 이제 이런 클러스터를 만들어 왔는데, 문제는 global value chain이 바뀌기 시작을 하면서 어 이제 자신들이 그동안에 강점을 가져왔던 부분들이 이제 일종의 약점으로 전환되기 시작을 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 이 점 오라고 표현된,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이 영역들이 쇠퇴하기 시작을 했는데 어떻게 새로운 산업 영역으로 진화될 것인가, 어떻게 발전시킬 것인가 라는 얘기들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새로운 지역 산업 발전 경로를 얘기를 하면서 이제 거기에 뭐 계속해서 대기업을 유치하거나 아니면 알앤디 투자를 하거나 이런 식의 접근들을 하고 있죠.
근데 문제는 이제 이런 활동들이 실질적으로 이제 이루어지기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정한 방향성을 가지고 기존에 해왔던, 그리고 기존에 축적된 역량들을 조직해 나가면서 문제를 풀어가는 여기 이제 지역에서의 전환적 혁신 정책이라는 부분들이 등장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지향하는 바들이 뭐 다양한 내용들을 담고 있죠. 이게 자원순환 사회가 될 수도 있고, 돌봄 중심 사회일 수도 있고, 탄소 중립 사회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지역이 지향하는 지향점들을 명확히 하고 그 문제를 해결해 나오기 위해서 그동안에 축적해왔던 자원들을 재조직하는 거죠. 가령 오늘 이제 빈집 문제를 다루는데, 이게 빈집과 관련된 이제 일종의 그 주거 개선 내지는 도시 재생, 그래서 시작을 해가지고 돌봄 관련된 시스템의 구축, 그리고 관련된 인프라 구축, 이런 것들이 아마 쭉 연결돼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 빈집 문제 해결을 좀 더 일반적인 문제로 정해놓고 그걸 해결하는 일종의 새로운 형태의 산업혁신들을 이끌어 나가는 이런 이제 프레임들로 얘기를 하기 시작을 한 것이죠. 근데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지역의 특성들을 가지고 있고 지역의 상황들을 반영했기 때문에 오히려 지역에 잘 붙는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이제 클러스터를 구축하는 정책들은 지역에 붙는 것이라기보다는 이제 공급 차원에서 알앤디 역량을 키워나가는 그런 틀을 지녀왔기 때문에 지역에 잘 안 붙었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건 이제 지역 문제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지역과 잘 붙는 그런 얘기들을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걸 위해서 이제 여기 나오는 것과 같이 빈집 문제, 그리고 뭐 지역 통합 돌봄 문제, 이건 계속해서 이슈가 됐던 것들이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역에 있는 다양한 활동들, 뭐 대학에서 이루어진 연구 활동들, 시민사회 사회혁신 활동들, 산업의 기술개발 활동들, 그리고 공공기관의 또 지역 기여 활동들이 통합적으로 이루어지면서 이런 지역 문제 해결에 기여하게 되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새로운 형태의 고용을 창출하고 산업을 창출해 나가는 이런 전략들을 이제 얘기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제 지금도 많이 얘기되고 있는 이런 지역 혁신 이런 프레임이 아니라 지역 플랫폼 정책들을 어떻게 구축해 나갈 것인가 라는 주장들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 과정에서 이제 그동안에 각계약진화했던 지역에서의 산업혁신 활동하고 지역의 사회혁신 활동들이 결합이 필요하다. 그동안에 지역 혁신 정책, 균형 발전 정책을 통해 가지고 산업부는 지역 산업혁신 체계를 구축해 나온 작업을 했고, 그리고 이제 읍면동 단위의 기초 지자체 수준에서는 이제 일종의 사회혁신 활동, 뭐 마을 자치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런 활동들이 전개되어 왔는데, 이제 이 둘은 서로 관계없이 이제 진행이 되어 왔어요. 근데 이제 좀 전에 말씀드린 이런 이제 전환적 지역 혁신 정책, 그리고 지역 문제 해결에서 출발한 혁신 정책을 구축하고 실현하기 위해서는 이제 얘네들이 이제 결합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갖는다. 그래서 이 사회혁신과 결합이 되면서 그동안에 방향성 없이 진행되어 왔던 지역의 산업혁신 활동이 방향성을 갖게 되고, 그리고 현장의 조직과 또 알앤디나 등 혁신, 혁신 활동을 수행하는 조직들 간의 연대가 형성이 되고, 그러면서 지역 문제 해결에서 출발하는 모습의 틀들을 가지게 된다라는 얘기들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행안부의 뭐죠? 그 자, 자치분권위원회 그리고 균형발전위원회가 지금 통합이 된다고 그랬는데, 이제 그 논리상으로 본다면 이제 이런 두 개의 활동들이 통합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하나는 행안부 쪽 사업이, 행안부 쪽 위원회였고 하나는 산업부 쪽 위원회였는데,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뭐 의도했든 의도하지 않았든 이 산업혁신하고 사회혁신이 좀 같이 갈 수 있는 공간들이 만들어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언뜻 듭니다. 대학의 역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제 그 틀에 입각을 해가지고 대학의 역할을 이제 보는 겁니다. 이 대학의 역할은 기본적으로 교육과 기초연구다. 아, 그리고 산업화는 기업이 하는 거다. 이건 이제 전통적인 대학의 역할이었죠. 그래서 그게 일 세대 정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전히 뭐 이제 이걸 강조하는 분들이 많은데, 최근에 이제 산학협력, 그리고 뭐 이제 그 전에 한 십오 년, 이십, 이십 년 전부터 이제 기업가형 대학 뭐 이런 얘기들을 할 때 나오던 것들이 바로 이제 이 혁신정책 이 점 영에서 주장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그 교육과 연구를 하고 제삼의 임무로서 어, 지식의 산업화를 위해서 이제 기업가형 대학과 산학협력과 뭐 융합연구 이런 얘기들을 해왔던 것들이죠. 그리고 산업의 알앤디는 이제 산업 스-, 스스로 독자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지역 대학 역할과 그리고 어, 정부와 같이 하는 이런 이제 얘기들도 풀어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어, 지금 이제 여전히 많이 얘기되는 주장들이 이거죠. 이거, 이건데, 근데 문제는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사회에 여러 가지 도전 과제들이 있고 그걸 이렇게 떨어뜨려 놓고 이런 산업혁신 활동을 수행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과정에서 이제 창출되는 지식 재산권과 관련된 것과 관련돼서도 이제 프레임 전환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기존의 방식은 오픈 사이언스 형태로 이걸 공개하는 거였는데, 이제 이 지금 이 세대로 넘어오면서 이제 기존의 말 그대로 이제 기초연구까지도 지금 산업화하는 이런 이제 얘기들을 이제 하기 시작, 하기 시작을 한 건데, 이제 이것도 좀 더 우리가 좀 성찰적으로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지역 문제에서 출발하는 접근들을 한다면은 이제 이런 삼 세대적인 접근들, 그래서 여기에 이제 나오겠지만 제삼의 임무를 얘기를 하는데, 그 삼의 임무는 이제 지식의 산업화가 아니라 지역 문제 해결에서 출발한 접근들을 해야 된다. 그리고 그게 결국 산업 발전도 이루어가게 된다. 그래서 대학의 역할은 이제는 전환지향적 대학이 되어야 될 것이고, 그리고 거기서 수행된 연구도 이제 초학제적 연구, 그러니까 multidisciplinary가 아니라 transdisciplinary가 되면서 현장과 전문 지식이 연계되는, 그러니까 오늘 이제 리빙 랩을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결국 거기서 강조가 되는 건 전문성과 시민성의 결합이죠. 이제 그런 형태의 연구 활동들을 수행해야 된다는 이제 주장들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 많이 얘기되고 있는 이제 이에스지, 뭐 사회가치 예, 지향, 뭐 이런 것들이 얘기되면서 결국에는 이제 이 quadruple helix, triple helix가 아니라 민, 그 산학연관, 이게 같이 혁신 활동을 수행하는 이제 쿼드러플 헬릭스 얘기들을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제 시민들이 일종의 연구 활동에 이제 참여하게 되면서 이제 citizen science, 그러니까 시민들이 같이 참여해서 연구들을 수행을 하는 거죠. 그런 것들에 대한 모델, 그리고 그 과정에서 창출된 공통의 지식에 대한 음, 일종의 이제 커먼즈적인 접근들. 왜냐하면 다양한 주체들이 참여해서 지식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그걸 누가 소유할 거냐의 문제들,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그걸 일종의 이제 공유 자산화하는, 음, 내지는 시민 자산화하는 이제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이제 대학의 역할이라는 것들이 다른 관점에서 보이기 시작을 한 거죠. 그 빈집 해결 문제도 이런 삼 세대 정책의 틀에서 본다면은 이제 거기에 참여하는 대학의 역할이나 거기에 기업, 참여하는 기업의 역할, 뭐 시민사회 역할도 다른 틀에서 해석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이게 이제 그 그림입니다. 보통 이제 일, 이, 일, 이, 삼이 되어 있는데 이제 첫 번째가 일 세대, 이게 이 세대, 삼 세대 얘기인데요. 어, 그리고 이제 이게 지금 많이 얘기되고 있는 뭐 산학연 협력 그 모델이죠. 그래서 이 트리플 헬릭스 얘기를 했는데 이제 좀 전에 말씀드린 삼 차, 삼 세대 틀에서는 이제 쿼드러플 헬릭스가 되면서 시민사회나 지역사회가 혁신활동의 주체로 참여하는 이제 그런, 어, 혁신활동의 바-, 방향, 뭐 틀, 모델들을 이제 주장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 논의들은 어쨌든 이제 이천십 년대에 이제 막 얘기됐던 논의들이고 지금 이제 뭐 이러저런 형태로 구현이 되기 시작을 했는데, 이제 문제는 이제 요새 한국에서 갑자기 이제 산학협력이 막 강조가 되고 그, 그러기 시작해서 좀 의아했어요. 이건 한 십오 년 전에 이제 얘기했던 것들인데 왜 갑자기 산학협력을 얘기하고 그럴지. 예? 그리고 지금 우리 사회가 직면한 여러 가지 형태의 지금 문제들이 코비드를 통해서 드러났는데 왜 갑자기 산학협력을 강조를 하는지 저는 이제 좀 의아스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이제 지금 삼 세대에서 얘기하는 이런 틀들은 이제 그 뭐 이제 산학협력 부정하는 거 아니고, 그리고 산업발전 부정하는 거 아니고, 오히려 이제 그걸 지역사회 문제 해결에서 그리고 지역 전환에서 찾아가는 접근들을 하기 때문에 훨씬 더 포괄적이고 지역에 임팩트가 있고 지역에 잘 붙는 그런 정책이 될 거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그 좋아하는, 우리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고 한국의 연구자나 한국의 교수들이 좋아하는 미국. 이천십 년대 중반에 이제 이런 운동이 이루어지기 시작했어요. Public Interest Technology. 대학에서 수행하는 연구와 혁신인 public interest를 위해서 활동을 해야 된다. 그래서 그 좋아하는 아이비리그 대학들 중심으로, 어, 이런 이제 운동들이 이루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미국의 포드 재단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대학의 새로운 역할, 대학의 연구개발 활동 새로운 역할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이천십칠 년부터 진행이 되기 시작을 했고 지금 이렇게 탄력을 받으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학생들이 하는 건 지역 문제에 들어가서 그 지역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공익적 지식을 활용할 것이냐, 이런 쪽으로 나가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바뀌기 시작을 한 거죠. 지금 기존에 이제 대학에서 그동안에는 그걸 어떻게 사업해가지고 비즈니스를 만들어서 창업을 하고 뭐 이런 얘기를 시작을 했는데 우리 거꾸로 된 얘기를 이제 풀어나가기 시작을 한 겁니다.
그래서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 뭐 재미있는 실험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걸 포드 재단이라는 또 기업이 만든 재단에서 이런 걸 하고 있어서 참 재밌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모습들을 보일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기업들이 이제 일종의 이제 사회적 가치를 주장하고 이제 이런 활동들을 하는데 오히려 공공부문은 거꾸로 가는 이제 모습들을 보면서 이게 좀 <laughs> 그림들이 좀 이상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우리가 이제 어떻게 지금 오늘 다루는 내용을 통해서 이제 극복해 나갈 것이냐, 이런 것들이 중요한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환지향적 대학은 이제 지역의 전환들을 위해서 일종의 새로운 형태의 사회와 기술의 지금 그 앙상블을 만들어내는 이런 활동들을 하는 대학입니다. 그래서 밑에서 그런 새로운 맹아들을 만들어내고 그것을 연결하고 확대시키고 확장시키면서 기존 시스템을 전환시켜 나가는 그런 역할을 하는 플랫폼으로서의 대학이 되게 됐죠. 그래서 이걸 통해서 지역의 탄소 중립으로의 전환, 그리고 치료 중심의 시스템에서 예방과 돌봄 중심 시스템으로의 전환, 그리고 선형 경제에서 순환 경제로의 전환, 이런 것들을 수행해내는 일종의 플랫폼으로서의 대학의 역할들을 어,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자기가 어떤 것으로 이제 인식하느냐, 자기를 아이덴티티를 뭐로 보느냐에 따라 자기의 활동과 가치관과 여러 가지 양식들이 달라지게 되잖아요. 근데 만약에 자기를 전환지향적 대학으로 본다면 대학의 역할들도, 그리고 거기서 활동한 사람들의 역할들도, 학생 교육의 의미도 아마 다 달라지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프레임 전환에 대한 말씀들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제 대학이 할 수 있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쨌든 이런 플랫폼 역할을 한다면은 이제 지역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지식 집약적 활동과 관련돼서 어, 할 일이 굉장히 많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제 지역 산업혁신과 지역 사회혁신을 결합을 해가지고 지역 전환을 이끌어간다면 지역이 가야 될 방향들을 설정하고 도전과제를 구체화하는 작업들, 그걸 통해서 사람들을 조직화하는 작업들을 지식, 그 대학이 가지고 있는 기반을 가지고 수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산업도 재구성을 해야 되겠죠. 지금 이제 산업 그동안에 해왔던 것들을 그대로 놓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걸 좀 다른 관점에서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역이 직면한 문제로부터, 어, 문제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지역이 가지고 있는, 가령 이제 대구 같은 경우는 열섬 효과가 굉장히 큰데, 그런 열섬 효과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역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기술적 자원과 지식 자원을 통합해 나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는 방안들. 그리고 이제 저쪽 그 과거에 이제 주력 산업 지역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산업 전환이 이루어지면서 이 쇠퇴가 이루어지는데 못 쓰는 기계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못 쓰는 기계들을 그것을 필요한 다른 곳에 전달해주거나 다른 형식으로 재구성하거나 그걸 하는 서비스를 개발하거나 이런 것들도 이제 지역 문제 해결에서 출발하는 새로운 형태의 혁신 활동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두 가지를 엮어내는 작업들, 그러니까 산업혁신과 사회혁신을 엮어내야 되는 건데, 이건 양쪽에서 활동해왔던 이제 분들이 같이 모여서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은 이게 완전히 분리되어 있어요. 정책도 산업부 정책, 행안부 정책 분리되어 있는데, 이건 이제 지역 단위에서 지역 문제 해결로 그 이런 정책을 추진한다면은 이제 양자가 결합이 될 수 있겠죠. 이제 이런 것들을 인력 양성과 관련돼서 같이 어, 수행을 하고, 그리고 이제 문제 해결 과정도 같이 하면서 한쪽으로는 지역 문제 해결도 하고 또 한쪽으로는 이제 지역 산업도 만들어내는 그런 작업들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대학이 되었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다루는 빈집 문제도 이제 이런 이제 접점이 형성될 수 있는 영역들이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이제 빈집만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이런 것이 아니라 지역 자체의 어떤 개발 전략들을 새롭게 짜면서 지역의 빈집 문제, 지역 재활성 문제 이런 것과 지역의 산업 육성들을 같이 연계하는 이 그런 안들을 한번 상상해 볼 수 있는 예, 그런 기회가 마련되었으면 합니다. 예, 이상으로 발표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